네, 이제 시즌이 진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십 일도 채 남지 않았는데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건 물론 유망주들의 성장이라든지 뭐 야수 파트 중요하겠지만 외국인 투수 두 명이 어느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여주느냐가 한화이글스에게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물론 외국인 투수 까봐야 알지만 결국에는 뭐 이 선수들에 대한 분석이 이 비시즌에는 또 재미있는 요소기 때문에 에이아이를 그냥 제가 뭐 이거는 제미나이한테 이 선수들 어떻게 할 것인지 그냥 물어본 게 아니라 저랑 좀 토론의 과정을 거쳐가지고 이 선수들의 기록적인 부분들 그리고 베이스볼 레퍼런스랑 여러 가지 사이트들을 통해서 통계적으로 접근을 조금 해봤고요. 두 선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윌켈 에르난데스, 뭐 지난 시즌 성적은 제가 여러 차례 설명을 드렸지만 이알에이 사 점 팔공, 트리플 에이에서의 성적이죠. 이닝도 백 이닝 이상을 소화를 했고요. 이 선수가 이천이십 시즌에 토미존 수술을 받았어요. 어린 나이의 선수잖아요. 구십구 년생이니까 굉장히 어린 나이 스물일곱 살인데 또 이제 젊을 때 토미존 수술을 받고 이후에는 건강하게 이닝들을 소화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 부분, 내구성 이슈는 없는 선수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종 가치들을 보시면 그러니까 주로 던지는 공은 싱커예요. 근데 구종 가치 자체는 슬라이더가 꾸준하게 높게 나왔습니다. 슬라이더를 아주 많이 던지는 선수는 아니지만 슬라이더의 가치가 굉장히 좋아요. 어, 슬라이더 우투수이기 때문에 슬라이더의 구종 가치가 좋다는 건 우타자들을 상대할 때 상당히 유리하다라는 부분이겠죠. 싱커, 이 싱커를 굉장히 많이 던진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오히려 싱커가 장타를 맞을 빈도가 굉장히 높은 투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케이비오 리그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가 이 투수는 굉장히 중요할 텐데, 케이비오는 제가 뭐 다른 투수들을 소개할 때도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싱커, 투심, 컷 패스트볼 이런 변형 패스트볼을 던지는 투수들이 좋은 성과를 거뒀던 부분들이 많아요. 엘지 트윈스의 외국인 투수인 뭐 치리노스라든지 톨허스트 같은 선수들도 이런 변형 패스트볼 유형의 공들을 굉장히 잘 던지는 선수죠. 그러니까 이 윌켈 에르난데스가 굉장히 좋은 건 역시나 이런 변형 패스트볼을 잘 던지는 투수인데 거기에다가 더해서 이 공들이 존 밖으로 빠져나가는 빈도가 적죠. 그러니까 제구가 안정적인 투수라는 거예요. 하지만 체인지업이 좋지 못합니다. 이따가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좌타자를 상대할 때 약점이 어쩔 수 없이 드러날 수 있는 부분일 거예요. 구속들을 한번 보면은 평균적으로 뭐 구십사 점 삼 마일 정도를 던졌으니까 구위 자체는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뭐 최고 구속은 백오십칠이기도 하고 아마도 케이비오 기준에 트랙맨 시스템에서 측정을 하면은 아마도 평균 구속 자체는 큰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지난 시즌 코디 폰세 정도 뭐 백오십삼 킬로미터에 육박하는 패스트볼을 던지진 못하겠지만 와이스랑 비교를 했을 때 뭐 그 정도 언저리의 공들을 던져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구 이닝당 볼넷도 삼 점 사육 개니까 사실은 뭐 그렇게 안 좋다고 볼 수 없겠죠. 그래서 이런 지표들만 놓고 봤을 때는 윌켈 에르난데스는 크게 걱정이 되는 정도의 투수는 아니다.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케이비오 공인구를 어, 분석을 했을 때 트리플 에이 공인구에 대비해서 반발 개수가 좀 차이가 있고 수직 무브먼트가 더 좋아지는 가능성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톨허스트라든지 치리노스라든지 후라도도 마찬가지고 투심성 공들, 싱커성 공들을 던지는 선수들이 조금 더 이득을 보는 경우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윌켈 에르난데스는 그 부분을 한화 프런트도 인터뷰에서 이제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고요. 다만 이제 이 부분이 있어요. 좌타자 상대 피홈런 개수가 많다. 이십오 시즌에 피홈런 열네 개인데 열 개가 좌타자에게 허용을 했거든요. 근데 한화이글스가 홈구장으로 쓰고 있는 어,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의 가장 큰 특징이 바로 이 몬스터 월이죠. 몬스터 월이 홈런을 조금 억제해 줄 수 있지 않느냐라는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윌켈 에르난데스를 영입할 수 있었던 배경이겠고요. 그래서 여기서도 말씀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예, 지피티가 얘기를 해주는, 지피티가 아니죠. 제미나이가 얘기를 해주고 있는 부분이 대전구장, 대전의 홈구장의 효과를 충분히 볼 수 있는 유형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 윌켈 에르난데스는 좌타자 상대로도 슬라이더를 많이 던지고 체인지업이 그렇게 좋지 못한 투수다 보니까 싱커를 결국은 많이 던지게 될 거예요. 그렇다면 그 공들이 어, 트리플 에이에서는 좌타자 상대로는 피홈런이 조금 많았었는데 이 부분을 홈구장 효과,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공인구의 효과 이런 것으로 조금 이제 상쇄를 시킬 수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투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정적으로 본인이 좋아하는 싱커라는 구종을 스트라이크 존에 넣을 수 있는 투수인 거는 자명해 보이는데, 과연 이제 그런 공들이 어, 좌타자를 상대할 때 어떤 차이점을 보여주느냐가 성패 여부라고 볼 수 있겠어요. 저는 그래서 이 윌켈 에르난데스는 대박까지는 아니더라도 삼 점대 초반 언저리의 이알에이를 기록해 줄 수 있는 안정적인 피칭을 해줄 수 있는 선수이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한번 해봐요. 다음 오웬 화이트입니다. High risk high return이라는 이제 소개를 해주고 있어요. 트리플 에이 성적을 보게 되면 사 점 사사 이알에이를 기록을 했고 이닝도 팔십일 이닝 소화를 했습니다. 볼넷 허용이 조금 많았죠. 그러면서 더블유에이치아이피가 일 점 오팔 굉장히 높았고요. 이 선수는 뭐 유망주로서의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고 계약 총액을 보면은 백만 달러이기 때문에 뭐 좋은 계약을 더 따낸 선수라고 볼 수 있겠어요. 고점 자체는 확실히 더 높은 선수인 것 같습니다. 결정구는 스위퍼예요. 이게 지금 보면은 한 사십삼 센티미터, 십칠 인치 정도의 스위퍼의 각도를 보여주고 있다는 건데, 아, 국내에 있는, 국내에 들어와 있는 선수들과의 비교를 해보면 제임스 네일보다도 스위퍼의 각도가 크다라는 부분이에요. 근데 이제 스위퍼의 각도가 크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스위퍼를 던진다고 이야기를 할 수는 없죠. 제가 뭐 한화이글스 유튜버라고 해서 무조건 이 오웬 화이트의 스위퍼가 각도가 크기 때문에 네일보다 좋다라고 이야기하면 그거는 이제 사이비밖에 안 되는 거고, 오웬 화이트의 스위퍼는 전반적으로 보면은 각도 자체가 굉장히 크게 휘어져요. 약간 커브에 가깝지 않나 싶을 정도로 비행 접시처럼 휘어져 들어오는 각도를 보여줍니다. 제임스 네일은 굉장히 빠른 스위퍼를 보여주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차이가 있다고 볼 수 있겠고요. 실제로 오웬 화이트는 그렇다 보니 우타자를 상대로 할 때 구종 자체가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겠죠. 이 스위퍼를 구사했을 때 우타자들의 반응이 상당히 느리더라고요. 네, 트리플 에이에서의 영상 같은 거를 참고해 봤을 때 구속이 조금 떨어졌다라는 이야기인데, 이 선수도 이제 토미존 경력이 있는데 이천이십오 시즌에 구십이 점 칠 마일까지 구속이 떨어지고, 구속이 떨어지다 보니까 약간 피해가는 피칭을 더 하기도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볼넷 퍼센테이지가 늘어났는데, 이거는 조금 다르게 볼 수 있는 게 어, 유월 이후에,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후에 다시 구속이 조금 상승했어요. 그러고 나서 볼넷 퍼센테이지도 좀 개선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 선수는 뭐냐면 구속이 어느 정도까지 끌어올려 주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투수라고 볼 수 있겠죠. 케이비오 리그 기준으로는 평균 페스티벌 구속이 한 백사십칠, 팔 정도만 나와도 충분히 타자들을 압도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와이스랑 조금 다른 점을 말씀을 드리면 체인지업이라든지 커브라든지 다른 변화구의 완성도가 조금 더 높아요. 그러니까 좌타자를 상대할 수 있는 변화구 자체는 이 선수가 더 갖추고 있다라는 분석이죠. 결국은 이 선수에 대한 평가는 S급일 수도 있고 건강을 좀 잘 회복을 해서 구위가 좀 올라오면 S급까지도 가능하다. 최저점도 있다. 이 선수가 제구가 잡히지 않고 구속이 다시금 이십오 시즌 초반으로 돌아가 버리면 당연히 두드려 맞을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뭐 결국 외국인 투수가, 특히나 이런 우투수가 구속이 안 올라오면 두드려 맞을 수밖에 없는 건 뭐 당연한 것이겠죠. 결국은 어, 제미나이가 이야기한 것은 헬스, 아프지 않고 백오십 킬로미터 평균 한 백사십 킬로미터 후반대를 유지해 줄 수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 선수가 던지는 피치 터널들을 보면, 피치의 구성들을 보면 굉장히 이 스트라이크 존의 코너 쪽을 굉장히 많이 노리는 걸 볼 수 있거든요. 이거는 구속이 저하가 됐기 때문에 코너링을 좀 노린 걸 수도 있겠지만 본인이 그런 부분들을 좀 즐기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스위퍼가 우타자 기준 바깥쪽 스트라이크 존을 굉장히 잘 공략을 하기도 하고, 반대의 변화구, 뭐 체인지업 같은 경우에는 좌타자 상대 변, 바깥쪽을 좀 노리기도 하고, 그런데 그 제구가 되려면 결국 구속이 중요하다, 몸 상태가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지난 시즌에 보면 팔각도를 수정을 굉장히 많이 했더라고요. 근데 막판에 와가지고는 구속이 조금 올라간 걸로 봤을 때는 건강함을 막 이렇게 걱정할 지금 상황에서의 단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몸을 잘 끌어올려서 마찬가지로 공인구의 여파가 있겠죠. 이런 것들을 활용했을 때 한화이글스 프런트는 실제로 이 두 선수를 좀 높게 평가를 한다. 당연히 높게 평가했으니까 데려왔겠지만 이 선수들이 공인구를 만나고 케이비오 타자들의 유형, 그리고 아무래도 트리플 에이에 비해서 거포가 조금 적은 케이비오 리그의 특성을 생각했을 때 상당한 기대를 하고 있다라고 전해 들었습니다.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이번 호주와의 연습 경기에서 이 두 선수가 경기에 출전할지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두 선수가 결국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지가 한화이글스 이번 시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저는 이렇게 이글스티비 불펜 피칭이랑 이 두 투수들에 대한 영상들을 계속 돌려볼수록 괜찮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성공을 했던 변형 패스트볼을 던지는 뭐 후라도, 톨허스트, 뭐 치리노스 이런 선수들이 조금 계속해서 좀 생각이 나더라고요. 오웬 화이트는 실제로 좀 다른 유형의 선수이긴 하지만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 어떠신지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 재밌을 것 같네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요즘에 배달 떡볶이가 솔직히 너무 비싸다고요. 한 이만 원 막 삼만 원 막 이렇게 되는데 한 봉지에 오천 원이 안 됩니다. 배송료를 포함해도 네, 퀄리티도 보장이 된다. 이거는 이따가 먹으면서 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종류도 국물 떡볶이, 짜장 떡볶이, 마라 떡볶이. 요즘에 마라탕이 또 인기인데 가성비가 정말 좋다. 말이 안 되는 게 이게 세 접시가 <laughs> 만 이천 원이 안 돼요. 오리지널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대로다. 짜장 떡볶이 매니아층 있잖아요. 음, 맛있다. 그리고 요즘 대세 마라맛. 저는 마라탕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와, 저는 이게 대박인 게 보통의 마라맛을 표방을 하면 흉내만 내거든요. 이거 정통적인 마라맛이 딱 스며들어 있어요. 저는 그렇다 치는데 그러면은 어른분들 입맛은 어떨지 육십 대 저희 장인어른 한번 모셔봤습니다. 아버님 여기 오리지널 떡볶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이니까 그냥 요거는 짜장 마라 음, 냄새가 확 납니다.
<laughs> 마라, 마라 맛이.
음, 여러분 걱정하지 말랍니다. 너무 맛있어요. 음.
<laughs> 너도 한번 먹어볼래?